네, 코니카 Z-UP 일일오 이 카메라 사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어, 일단 배터리 커버를 열어볼게요. 배터리 커버는 어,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그냥은 열 수가 없어요. 그래서 어, 스트랩에 보면은 제조사에서 이렇게 열 수 있게끔 이렇게 뾰족한 부분을 이렇게 마-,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이렇게 걸어서 이렇게 열, 열어주시면 되는데 절대 세게 하실 필요 없으세요. 그러니까 이런 배터, 그러니까 배터리 커버는, 배터리 커버의 고장은 대부분 이제 뭔가 세게 한다거나 그럴 때 고장이 나거든요. 살짝만 이렇게 당겨주셔도 돼요. 어, 그리고 얘의 용도는 얘 열 때, 그리고 여기 강, 강제 대감기 버튼 누를 때, 예, 사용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배터리는 씨알 일이삼 에이 배터리, 아니, 씨알 투 배터리가 하나 들어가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플러스 마이너스 나와 있고요. 플러스가 상단으로 가게끔 해서 이렇게 닫아주시면 돼요. 그리고, 어, 바로 필름을 넣어 볼게요. 그래서 필름은 측면에 스위치를 위로 올려주세요. 그러면 되고, 그 다음에 예, 필름을 보면 필름을 여기까지 넣으라는 표시가 있어요. 여기 필름 팁까지 이렇게 롤러에 살짝 걸치게끔, 걸친 것보다 더 들어가도 상관은 없어요. 예, 이 정도 넣어주시면 되고, 필름이 들뜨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필름은 재질상 들, 약간의 들뜸이 있어요. 하지만 여기 필름 이 플라스틱 부분이 카메라하고 수평을 이뤄야 돼요. 얘가 이게 위로 들뜨면은 안 돼요. 그리고 닫으면은, 아, 배터리가, 배터리가 없네요. 이걸 이렇게 배터리가 다 되면은 전원 버튼을 눌러도 얘가 깜빡깜빡 거리게 됩니다. 배터리가 다 된 애를 넣네요. 그래서 배터리를 어디 보자. 배터리가, 네, 죄송합니다. 예, 배터리가 용량이 있는 배터리를 넣어 볼게요. 네, 네, 배터리가 이제 배터리 위에 표시가 되고요. 지금 이제 배터리가 예, 많이 들어있는 용량이 충분한 배터리를 넣었고요. 어쨌든 필름을 잘 로딩이 되, 잘 로딩하면은 일이라는 숫자가 떠요. 넣었을 때. 근데 이제, 어, 필름을 넣었는데 일이라는 숫자가 뜨지 않고 영으로 그대로 있어요. 그거는 필름을 너무 길게 넣거나 너무 짧게 넣어서 제대로 로딩이 되지 않은 거예요. 영이라는 숫자로 그대로 있을 때는 그냥 과감하게 필름실을 다시 열어주세요. 그러면은 필름을 처음 넣었던 모습 그대로 걔가 그냥 그렇게 있을 거예요. 그러면 다시 적절하게 필름을 넣어주시고 닫아주시면은 일이라는 숫자가 뜰 거예요. 일이라는 숫자는 첫 번째 장을 찍을 차례다 라는 뜻이에요. 이때부터 예, 열심히 촬영을 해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처음에는 이제 전원 버튼 오토 모드예요.
네, 오토 모드. 여기서는 이제 어두울 때는 플래시가 알아서 발광을 하고 밝을 땐 플래시가 터지지 않습니다. 이런 식으로 반셔터를 누르고, 지금 여기가 실내라서 잠시만요. 플래시가 충전이 되는 시간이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플래시가 충전이 될, 필요할 때는 반셔터를 눌렀을 때도 어, 플래시가 터지지 않아요. 근데 지금 플래시 충전이 다 됐고요. 반셔터 눌렀을 때 얘가 이제 그냥 초록색 불이 들어와야 되는데 얘 깜빡깜빡거리는 거는 초점을 잡지 못했다라는 뜻이에요. 이게 굉장히 협소한 미니 스튜디오 안에서 촬영을 하는 거라서 지금 이렇게 표시가 되는데, 잠시만요. 제가 네, 이렇게 어느 정도 떨어져 있는 곳에서 피사체를 촬영을 할 때는 이렇게 초록색 불이 들어옵니다. 이때 셔터를 눌러주시면 돼요. 네. 밝은 곳에서는 플래시가 안 터지는데 지금 천장을 향해도 얘가 플래시를 충전을 해야 되네요. 어쨌든 어, 오토 모드에서는 어두울 때는 플래시가 자동으로 터지고 밝은 곳에서는 터지지 않는다. 예, 그리고 플래시가 바로 터진 다음에는 네, 플래시가 바로 터진 다음에는 셔터를 눌러도 반셔터를 눌러도 불이 들어오지 않는다. 그래서 충전이 끝나면은 여기 표시가 나요. 이 표시가 없어지면 플래시 충전이 다 된 거예요. 다시 한번 플래시 터트려 보고, 아, 너무 협소해서 네, 됐고요. 그리고 플래시가 충전 중이란 뜻이고요. 이 표시가 없어지면은 플래시 충전이 다 된 겁니다. 그래서 어두운 곳에서는 플래시, 이 표시가 없어지면은 그때 예, 셔터가 눌러집니다. 지금은 여기 협소해서 어쩔 수 없어요. 어, 반셔터 눌렀을 때 깜빡깜빡거리는 건 두 가지가 있어요. 그러니까 너무 초점거리가 너무 가까워서, 그러니까 이 친구는 최소 초점거리가 영 점 팔 미터인데 그, 그 <clears throat> 이상으로 가깝거나 아니면은 어, 하얀 벽지 같은 그렇게 명암비가 없는 피사체를 촬영할 때는 얘가 초점을 잘 못 잡아요. 그거는 거의 모든 카메라들이 그렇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그때는 얘가 깜빡깜빡거리는데 그냥 일반 주광에서, 그러니까 밝은 날에서는 이렇게 초점거리 이상, 그러니까 영 점 팔 미터 이상에서 촬영을 할 때는 그 얘가 깜빡거림이 거의 없다고 보시면 돼요. 얘가 깜빡거릴 때는 셔터도 눌러지지 않으니까 초점이 잘 맞으면은 그냥 점등이 돼요. 초록색 불이. 그때 그냥 셔터를 눌러주시면 돼요. 반셔터 잡고 불 들어오고 꾹 눌러주시면 됩니다. 어, 그리고 너무 앞부분 설명하는데 너무 길었고요. 네. 그리고 나서 예, 텔레, 예, 와이드. 어, 이 카메라는 삼십팔 밀리미터에서 백십오 밀리미터까지 지원을 하고, 삼십팔 밀리미터에서는 렌즈 밝기가 사 점 일로 에프 사 점 일로 밝은 편이에요. 그래서 이제 밝은 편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실내 촬영에서도 예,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 있는 거는 디옵터, 뷰파인더를 눈으로 보시고요. 얘를 조정해서 자신의 시력에 맞게끔 조정해 주시면 돼요. 어, 그리고 모드 버튼을 한번 누르면은 점목 감소. 얘는 이제 그 플래시 터트려서 인물 촬영을 할 때 인물의 눈이 빨갛게 나오지 않게 하는 그런 적목 감속 기능이고요. 한 번 더 누르면 플래시 강제 발광. 예, 이런 식으로 제가 잠시만요. 네, 이렇게 강제 발광. 그리고 한 번 더 누르면은, 어, 셀프 타이머. 셀프 타이머하고 리모컨인데 리모컨은 없기 때문에 셀프 타이머만 된다 보시면 되고요. 그 셀프 타이머 버튼을 이렇게 누르면은 초점이 여기서 잡히지가 않아서 예, 이렇게 셀프 타이머 버튼을 셀프 타이머를 누르면은 여기에 이제 깜빡깜빡 거리다가 십 초 후에 촬영이 됩니다. 네, 이런 식으로 촬영이 되고요. 어, 그 다음에 한 번 더 누르면은, 네, 그 다음에, 네, 이거는 야간 인물 촬영 모드인데요. 그러니까, 어, 어두운 곳에서, 그러니까 야간에 인물 촬영을 할 때 일반적인 그냥 플래시 모드로 촬영을 하면은, 오토 모드로 촬영을 하면은 인물만 하얗게 나오고 뒤에 배경은 까맣게 나오는데, 이 모드는 인물과 배경이 적절하게 잘 나오게끔, 예, 그렇게 해주는 그런 모드예요. 그리고 이거는 플래시 발광 금지. 이런 식으로 초점 맞았을 때, 예, 플래시가 안 터지죠. 예, 이런 식으로 밖에서 초점을 잡아서 와야 되네요. 네, 이렇게 이렇게 해주는 모드고, 그 다음에 이거는 플러스 일 점 오 스탑, 어, 보정을 해주는 건데요. 어, 이거는 그러니까 피사체 기준으로 피사체가 어두울 때, 그러니까 역광에서 인물 촬영을 할 때, 어, 인물이 어둡게 보이잖아요. 그때 사용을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이건 무한대 모드. 그러니까, 어, 그냥 일반적인 풍경은 그냥 오토 모드나 뭐 그렇게 오토 모드로 촬영을 하시면 되고요. 이거는 이제 유리창 밖에, 유리창 밖에 피사, 뭐, 유리창 밖에 바로 앞에 있는 피사체는 아니고요. 유리창 밖에 먼 곳에, 그러니까 간단하게 얘기하면 유리창 밖에 풍경을 찍을 때, 그러니까 버스를 타고 가고 있었어요. 그래서 이제 어, 유-, 그 버스 밖에 <clears throat> 풍경이 마음에 들어서 촬영을 하고 싶은데 그냥 일반 오토 모드로 사용을 하면은 유리창에 초점이 맞아버려요. 그렇기 때문에 이 모드를 사용을 하면은 유리창에 초점이 맞지 않고 유리창에 멀리 떨어진 풍경에 초점이 맞게 됩니다. 그때 이 모드를 사용해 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 한 번 더 누르면은 예, 처음에 오토 모드로 예, 들어가게 됩니다. 네. 어, 사용법 굉장히 간단한 카메라예요. 뭐 이렇게 기능들은 있지만은 굉장히 기능들도 심플하기 때문에 모드 버튼 하나, 하나로만 이렇게 다 선택이 돼서 굉장히 미니멀리즘을 강조한 그런 카메라고요.
어, 그리고 코니카스럽게 색감도 좋고, 어, 굉장히, 어, 입문할 때, 네, 추천할 만한 그런 카메라예요. 예, 직접 찍어본 카메라기도 하고요. 꼭 코니카에는 빅미니만 있는 게 아닙니다. 나중에 이제 최신, 그러니까 후-, 후기에, 그러니까 이천 년대 이후, 이게 이천이 년도에 출시가 된 카메라인데 이천 년대 이후에 출시된 이런 카메라들도 굉장히 쓸만하다는 점. 네. 어, 일단 지금 뭐 설명은 다 드렸어요. 설명은 다 드렸고요. 끝까지 찍게 되면은 필름이 자동으로 대-, 대감기가 됩니다. 네, 여기서 얘가 이 너무 협소해서 초점을 잘 못 잡기 때문에 끝까지 필름 소진은 안 하고요. 네. 그 끝까지 찍으면은 저절로 이제 대감기가 된다는 거. 그리고, 어, 지금 스물네 장짜리를 넣었어요. 스물네 장짜리를 넣었는데 아마 이십오란 숫자나 이십육이란 숫자에서 대감기가 될 거예요. 그러니까 필름은 좀 길게 제작이 되, 나, 돼서 나오기 때문에 한, 한두 장 정도 더 찍혀요. 어, 그리고 스-, 서른여섯 장 기준으로는 아마 삼십칠, 삼십팔 정도 찍으면은 대감기가 됩니다. 어, 그래서 지금은 강제 대감기를 보여드릴게요. 어, 이거는 이제 필름을, 어, 넣는데, 어, 얘를 꾹 눌러주면 돼요. 네. 필름 이제 서른여섯 장짜리 넣었는데 한 스물 몇 장 찍었는데 그만 찍고 싶어. 그때 이제 사용을 하면 되고요. 버튼을 눌러주시면 되고, 그리고 이제, 어, 이런 필름 카메라들이 대감기를 할 때 모터가, 그러니까 필름이 끝까지 촬영이 되면서 모터에 필름이 걸렸을 때 얘가 아, 다 찍었구나 라고 인식을 해요. 근데 그때 모터에 무리가 갈 수 있기 때문에, 어, 어, 스물네 장 이상, 서른여섯 장 이상 찍었으면은, 그러니까 여기에 이제 삼, 이십오라는 숫자가 나왔을 때, 그리고 서른여섯 장 기준으로는 삼십칠이라는 숫자가 나왔을 때, 그때 이제 대감기, 강제 대감기를 버튼을 눌러주시면은 모터에 무리가 가지 않기 때문에 오랫동안 더 사용하실 수 있겠죠. 예, 그럴 때 이 버튼을 사용하셔도 됩니다. 네. 어, 사이즈도 작고, 어, 코니카 Z-UP 시리즈 중에, 주, Z-UP 시리즈 중에서는, 어, 괜찮은 편이에요. 네, 얘가 이제 딱 중간급이거든요. 육십, 팔십, 뭐, 어, 백, 뭐 이렇게 있을 거예요. 그 다음에, 아, 중간급 이상이구나. 일일오, 일이공, 뭐 일오공까지 있는 카메라인데, 어, 괜찮은 카메라입니다. 한번 잘 사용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